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숨을. 맞나? Killer, the killer. 안녕하세요, 모설남 크리스입니다. 최근 들어서 기록적인 폭설이 내렸는데요. 정말 온 세상이 하얗게 덮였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계셨던 분들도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친구들과 눈사람 만들고 막 썰매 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몇 셀럽들의 에스엔에스에 독특한 모양의 눈사람 사진이 올라와서 관심을 끌었는데요. 다름 아닌 오리 모양의 눈사람이었습니다. 특히 빌보드 일 위를 차지하기도 한 방탄소년단의 알엠과 마마무의 휘인도 오리 눈사람이 남긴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했습니다. 방탄소년단 알엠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을 보면 일곱 마리의 오리가 줄을 지어 서 있고 비티에스가 아닌 디티에스라는 멘트를 달아놓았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오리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바로 오리로 눈사람을 만들 수 있는 집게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스노우덕이라고 불리는 장난감인데요. 예전에 석촌호수에 뜬 러버덕이라는 오리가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러버덕은 원래 피터 가닌이라는 사람이 만들어서 욕조에서 가지고 놀 수 있도록 만든 장난감으로 전 세계적으로 오천만 개 이상 팔린 상품입니다. 이걸 네덜란드의 설치 미술가인 플로렌타인 호프만이 대형으로 만들어서 세계 각지에 전시했는데 수백만 명이 관람하려고 모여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플로렌타인 호프만은 러버덕에는 치유의 속성이 있다. 물 위에 떠있는 오리를 보면 힐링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러버덕은 이천이십 년에 태국의 왕실 반대 민주화 운동에서 상징으로 사용되기도 했었는데요. 아마 오리 눈사람이 이렇게 인기를 끄는 이유도 오리 모양이 주는 어떤 매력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단순히 오리 모양뿐 아니라 눈사람 모양, 펭귄 모양, 하트 모양 등 다양한 모양으로 손쉽게 눈을 뭉쳐주는 도구들도 현재 판매 중인데요. 현재 폭설이 계속되고 답답한 사람들이 눈에서 노는 일이 많아지면서 이런 눈 집게들이 품귀 현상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또 몇몇 쇼핑몰에서는 폭설이 내리자마자 오리 눈집게를 입고시키고 고객들에게 메일을 보내기도 하는 등 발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사실 갑자기 내린 많은 양의 눈 때문에 출퇴근에 불편을 겪는 분도 많았고 또 미끄러운 길 때문에 넘어지거나 부상을 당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예, 다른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상황으로 집콕 생활에 지쳐가시는 분들에게 자연스럽게 밖에 나와 활동할 수 있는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주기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눈이 와서 즐길 때에도 역시 거리두기와 빙판 조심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온 세상이 하얗게 덮이면 저도 한 번쯤 오리 눈집게를 가지고 오리 눈사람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비티에스의 알엠 덕분에 화제가 된 오리 눈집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가격은 다양한데 그렇게 부담되지는 않을 정도니까 예, 가족들의 재미를 위해서 구매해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모설티비의 크리스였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